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네, 스포츠서울의 창간 삼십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소식 많이 들려주시길 바라며 저 역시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소진입니다. 스포츠서울 창간 삼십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스포츠서울의 좋은 기사들 기대하고 많이 보겠습니다. 많이 많이 번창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영대입니다. 음, 스포츠서울 창간 삼십칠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앞으로도 늘 화이팅 하시고요. 저 김영대도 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스포츠서울 창간 삼십칠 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기사 많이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화이팅!